한국 연예계에서 헌신과 사랑이 담긴 이야기는 대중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가지고 있다. 최근 트로트 가수 빈예서이 11세의 어린 황민호를 매니저의 폭행으로부터 지켜낸 사건은 그러한 감동적인 이야기 중 하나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 사건은 빈예서의 정의감과 용기를 보여주었을 뿐만 아니라 연예계에서 어린이와 약자를 보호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했다. 이 사건은 프로그램 현역과 왕위의 녹화 현장에서 시작되었다. 당시 빈예서은 자신의 공연을 준비하며 대기실을 지나가던 중 황민호가 매니저에게 왼쪽 어깨를 잡히고 있는 장면을 목격했다. 11살이라는 어린 나이의 황민호는 왜 이런 상황에 처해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는 상태였다. 빈예서은 이 장면을 보자마자 즉시 상황에 개입했다. 그녀는 아이들에 대한 사랑과 보호 본능이 강한 인물로 불공평한 상황을 그냥 지나칠 수 없었다. 빈예서은 매니저에게 폭행을 멈출 것을 요구하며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 나섰다. 매니저는 단지 황민호의 옷에 묻은 먼지를 털어낸 것뿐이라고 주장했지만 그의 행동은 단순한 먼지 털기가 아니었다. 목격된 행동은 어깨를 가격하는 폭력적인 방식이었고 매니저는 황민호에게 위협적인 눈빛을 보내며 진실을 말하지 못하도록 압박하고 있었다. 그러나 빈예서은 물러서지 않았다. 그녀는 황민호에게 당신을 지켜줄 사람들은 여기 있다며 안심시켰고 이는 어린 황민호에게 큰 용기를 주었다. 빈예서의 격려를 받은 황민호는 마침내 진실을 털어놓았다. 그는 매니저가 자신에게 지속적으로 폭력을 행사해왔으며 아무리 말을 잘 들어도 폭행이 멈추지 않았다고 고백했다. 이 고백은 황민호가 그동안 느꼈던 공포와 무력감을 드러내는 순간이었다. 이 일은 단순히 한 아이의 고백이 아니라 연예계에서 약자를 보호해야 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한 계기가 되었다. 프로그램 스태프들은 황민호의 고백 후 즉시 매니저를 제지하고 경찰에 상황을 알렸다. 매니저는 신속히 통제되었고 황민호의 소속사는 폭력적인 행동을 절대 용납할 수 없다는 강경한 입장을 밝히며 그를 즉각 해고했다. 이후 황민호는 안전한 환경에서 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보호받았다. 빈예서의 행동은 단순히 즉각적인 문제 해결에 그치지 않았다. 그녀는 황민호에게 자신이 신뢰할 수 있는 보호자임을 증명했으며 이 경험을 통해 황민호는 안정감을 되찾고 주변 사람들에 대한 신뢰를 회복할 수 있었다. 이 사건은 빈예서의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진정한 정의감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인물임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다. 이 이야기는 팬들과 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다. 빈예서은 단순히 뛰어난 외모와 가창력만이 아니라 약자를 보호하고 올바른 일을 실천하는 인간적인 면모로 대중에게 깊은 감명을 주었다. 이 사건은 연예계에서 인간미와 윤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빈예서과 황민호 사이에 형성된 신뢰와 우정은 연예계에서도 따뜻함과 올바름이 존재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경쟁이 치열하고 어려움이 많은 환경 속에서도 정의와 용기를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었다. 빈예서은 이번 사건을 통해 대중에게 더 큰 사랑을 받게 되었으며 연예계에서 인간미를 지키는 본보기가 되었다.